3화 휴대전화 개통과 은행 계좌 만들기. 거소증이 도착한 날이었습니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고 사진과 정보가 선명하게 담긴 카드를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이제 정말 한국에서 사는구나. 이런 실감이 조용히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거소증만으로는 생활이 바로 시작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상을 만들기 위해 중요한 준비들이 더 필요했습니다. 우리가 밟은 순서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휴대전화 개통. 둘째, 은행 계좌 개설. 셋째, 아파트 입주민 등록. 1. 한국 전화번호 개통 생활이 열리는 첫 순간. 한국 번호가 없던 시절, 우리는 미국 전화기와 미국 번호로 지냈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점이 꽤 많았습니다. 지도가 느리게 열리고 한국 번호로 전화를 걸면 국제전화로 잡히고 카카오톡은 자주 끊기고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미국 사이트가 막히는 건 아니지만 미국 지방정부 홈페이지, e-GPS 같은 서비스 사이트, 이런 곳들은 해외 접속이 차단되어 와이파이를 끄고 미국 데이터를 사용해야만 접속이 가능했습니다. 게다가 미국 전화기는 아직 완납되지 않아 한국 유심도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한국 번호 개통이었습니다. 거소증과 여권을 제출해 개통을 진행했고 자동이체 등록은 잠시 어머니 계좌를 사용했습니다. 휴대전화 화면에 10번호가 뜨는 순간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시작이다. 2. 은행 계좌. 한국에서의 금융 생활이 시작되다. 전화번호가 생기자 우리는 바로 은행 계좌 개설을 진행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거의 모든 금융 서비스가 휴대전화 인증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가 준비되어야 계좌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거소증, 여권, 거소사실증명서였습니다. 외국 국적 동포라서 확인 절차가 조금 더 꼼꼼했지만 진행 자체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서류를 제출하고 한국 번호로 인증 문자가 도착하자 드디어 우리의 첫 한국은행 계좌가 만들어졌습니다. 3. 입주민 등록. 방문자에서 정식 입주민으로 행정상 전입신고는 거소증 신청 과정에서 이미 끝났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부대 시설을 이용하려면 관리사무소에서 별도로 입주민 등록을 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어머니 집에 잠시 머무는 방문자 같은 느낌이 있었지만 입주민 등록을 마치는 순간 우리는 그 집의 정식 입주민이 되었습니다. 입주민 등록을 마쳐야 헬스센터, 도서관, 카페, 사우나 같은 아파트 시설을 모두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입주민 등록 확인을 받는 순간 우리는 이 공간의 한 구성원이 되었다는 사실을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4. 한국 생활의 리듬이 만들어지다. 우리는 아직 택시나 배달앱 같은 편의 서비스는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직접 요리를 해서 먹고 필요할 때 근처 식당을 찾아갔고 이동은 지하철과 버스를 이용하며 천천히 한국의 리듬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하나씩 준비가 갖춰질 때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그 모습을 갖춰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증권 계좌 개설 조건, 미국 운전면허증을 한국 면허로 교환한 과정, 그리고 국민연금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